지금 몇 시야 지금? 갑자기 이제 나오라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뭐 하는데 지금 여기?
자, 일단 이거 먼저 받으세요.
지금 뭐야 이거? 아, 저 아침도 안 먹었어 지금. 뭐야 이거? 타이베이 国际军事 서바이벌 게임.
네.
<laughs> 야, 군대 싫어요. 저 한국에서 군대 아우 뭐 볼 수 있어요?
가시면 총도 있고 군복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 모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떡하지? 예. 아, 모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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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김에 뭐 잠깐 보고 가는 걸로. 모델?
네, 들어.
这个可以发射的吗？这怎么样？OK 可以发射。哦，这个你自己做的吗？
没有啊，这501团体就是星际大战的扮演团体。
那所以你所有的影片都系列都有看过《星际大战》。
还好，还好，还好，还好。
那最喜欢的《星际大战》里面的人物，对。
当然是我们伟大的达斯维德啊。
I'm your father。长官很帅，你是长官的朋友吗？
谢谢。我这个高担不起，他是长官。
啊，是哪一个部队的？
我是美军顾问团的联勤顾问组的顾问。
哦，真的，哇，超棒的。那你个人都拿什么枪？
我穿军装，我就不配枪了。
哦，感觉就是哇，真的很帅气的这样子哦。拜拜。哎，不好意思，你是这边的 security 还是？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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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我只是一般民众。
太帅了！那你玩过那个生存游戏吗？
我现在就是在玩，我身上的装备都是拿来玩生存游戏。
哦，等一下，那个整个这个装备的费用大概多少钱
那个防弹衣1000块，这支枪花我2000块，跟两个弹夹快800多块。
？OK。
那的衣服是别人送我的，军靴是800多块去买的，啊，帽子是自己用200多块去买的，是一个联合国概念，因为一个是美国，一个是俄罗斯，军靴是台湾的，没有到很帅气。
了解，了解，帅气帅气，钱都是疯狂的。这边来的人都是男生。你好，你好，你好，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你怎么来的？
大捷运，桃园人，之前那个你去中坜图书馆我有去，
啊，好，你是桃园人。一百，一百，一百，拍照，拍照，拍照，OK，好。
可以拍照吗？
哎，你很帅呢！天啊！예, 안녕하세요.
外国人对，对对对，WTO 姐妹会，请就收看，请就收看。
WTO 姐妹会。
什么？哦，就是他们好像是又用哦，这个拍韩剧的时候呢，他们会提供这种服装这样子。还有军看起来不像那个军，哎，有有有，看一看，这样子，哇，帅气帅气，哎，你看旁边有一个真人版，你看这个哈，然后呢，当当当当，一个真人版在这里。不好意思，你好，你好，你好，不好意思，啊，한국 분이신가요？
한국 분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한국 분이시네, 한국 분이시구나. 아, 저 영상 좀 찍어도 되나요, 저희?
진짜요? 아니, 어떻게 한국 분이 여기서 뭐 방송.
예, 저희는 지금 여기, 아, 잠깐만요.
네.
예, 저는 저 해피가이라고. 저도 뭐 군대를 갔다 왔지만 이런 행사는 처음이에요. 규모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요.
네.
아까 지금 사진을 보니까 TV 방송 프로그램 나와 있는데 저거는 무슨
아, 예. 네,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현역 군인들하고 경찰특공대 스와팀 이런데 실제로 이제 전술복, 전투복을 개발해서 납품하는 업체인데, 예.
네. 예. 아, 진짜 군복을.
리얼 군복을 직접 만드는 업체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해외 진출을, 수출을 위해서 하이퍼옵스라는 민수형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진짜 군복하고 하이퍼 뭐야?
하이퍼옵스.
하이퍼롭스. 이렇게 하이퍼 롭 옵스.
PS.
아, 하이퍼 옵스.
네.
네, 하이퍼 옵스에서 나온 새로운 브랜드 옷하고 차이는 그러면 똑같은 건가요?
이제 디자인은 거의 같지만 이제 정말 뭐 milspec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더 좋고 방염이 된다든지 그런 이제 독특한 원단의 어떤 소재들, 그 다음에 그네들이 필요한 어떤 군의 장비들, 그네들이 요구하는 디자인대로 저희가 개발을 해주는 겁니다.
예. 네. 예. 아, 그렇구나. 지금 입고 계신 게 그러면은 진짜 군복인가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제 군대 중에서도 이제 특수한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 일부 부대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송중기 씨 나왔던 태양의 후예.
아, 태양후에.
예.
예.
태양의 후예 때 이제 군복이 저쪽 마네킹에 전시되어 있고요.
아, 예.
저 지금 그 유시진이라고 있는 게 실제로 송중기 씨가 썼던, 예, 그겁니다.
예. 헐.
네.
아, 저게 진짜였구나.
네, 그때 저희가 패턴은 물론 틀리지만 동일한 디자인으로 송중기 씨하고 그 외에 이제 팀원들 복장을 만들어 드렸었고요.
예. 네.
여기에 있는 베가본즈 같은 경우는 베가본즈에 나오는 전술복은 저희가 다 직접 저희 제품을 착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제 오길 잘했다, 여기. 예.
저기 잠시, 아니 중요한 분을 오셔가지고, 아니, 저희 이제 공동대표님인데 인사 좀 하세요
어떻게? 예. 네네. 누구실까요, 이분? 아, 네네.
안녕하세요.
빨리.
하이퍼옵스
대표님인데.
아니, 아까 두 분은 대만은 처음이신가요?
윤현수입니다.
네네.
행사는 처음입니다.
저는 이제 대만에 처음입니다.
아, 대만 첫인상 간단하게.
뷰티풀 대만. I love you 대만.
대만, 예, 대만 여자 beautiful.
<laughs> 너무 멋져요.
Good. 오케이. 뭐
여기 너무 그 사람들이 친절하시고 한국하고 다르게 좀 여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대만 음식 같은 거 어때요? 와서 드셔보요.
아, 음식은 너무 잘 맞고요.
아, 그래요?
제가 일식도 좋아하고 홍콩 음식 되게 좋아하는데, 예, 버거라든지 뭐 이런 것도.
아, 예. 아, 중화요리 다 좋아.
예.
마라샹궈 뭐 이런 거 많이
예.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대만 분들도 여기 서바이벌 게임 많이 하시더라고요.
먹.
한국 쪽으로는 어떤가요?
한국에서도 게임 많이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군대를 가니까 그런 문화들이 좀 이렇게 전역하고 나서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자, 군대 얘기 나왔습니다. 자, 군대 어디 어디 갔다 오셨나요?
저는
말씀하시면 안 되는 데가 다녀오신 거 아니에요?
장교로 오랫동안 근무했습니다.
아, 장교로 계셨어요? 저 우리 사병들을 제일 싫어하는 장교.
네, 네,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네.
아, 오래 하셨으니까 여러 군데.
15년 동안, 예.
아,
저는 4.2인치 박격포
박격포!
농장 전역했습니다.
박격, 그 무거워, 되게 힘든 거 아닌가요? 이게 무거운 거 이렇게.
저는 이제 차 타고 다니는 박격포. <laughs>
군화는 뭐 2년 동안 한 켤레로 그냥.
네, 네, 맞습니다.
한 켤레로 그냥 쭉
네, 하나는 전역할 때 갖고 나왔고요. <laughs>
아니, 군대 갔다 오셨어요?
아, 저도 갔다 왔습니다. 예, 오뚜기 부대 저는 8사단.
네, 네, 네.
예, 갔다 왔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군복은 꼴도 보기 싫거든요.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예, 근데 많은 분들, 남자분들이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요.
네.
와,
아, 근데 혹시 뭐 병으로 갔다 오신 겁니까, 그럼?
놀라셨잖아요.
예, 예, 저도, 예, 저도, <laughs> 아, 인터뷰 하시는 건가요?
인터뷰를 반대로 시작하세요. <laughs>
예, 저도, 예, 뭐 장교로 갔다 왔습니다.
몇 기?
예, 38기입니다.
아, 38기면 격려하셔야지, 지금. 37기랑 동기인데, 지금.
충성. 단결!
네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카메라가 춤을 추고 있어요. 아, 네. 또 뜻밖의 타지에서 또 이렇게 선배님을. 네, 아유.
1년이면 보이지도 않아요. 예.
아, 1년이면 뭐 101층 빌딩 뭐 한 30개 거리 아닌가요?
집합하셔야죠.
저희가 여기 왔으니까 여기 저 옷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밀리터리 수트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수트, 평상시에 입는 옷들을 아주 적절하게 잘 조화롭게 만들어 놓은 그 전천 옷이 되겠고요. 일반인들 처음 입으시기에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후배님 뵀을 때 딱 요 스타일이 가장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아, 저기 서바이벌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입어도 되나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뭐 청바지나 일반 복장하고 입더라도 전혀 이색지지 않고.
네. 这么多的枪，还有那个，对对，吓死！ <laughs> 大小号，来，我的大小是。 Much better, yes. PK PK, okay, here we go. Okay. Yes.